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강남구 역삼동에 위치한 대지면적 약 64평 정도의 강남 빌딩입니다. 이 지역에서 보기 드문 80억이란 금액대를 만나볼 수 있다는 것과 바로 희소한 대지 규모로 다른 이 금액대의 건물들과는 경쟁력 있는 평단가로서 재조명되는 건물입니다. 법정 용적률 93.43% 초과 이득본 건물로 약 60평, 2개 층 더 올라간 건물이며 본 건물 인근에 매매된 건물 사례 비교 시 대지 면적이 더 크지만 용적률을 못 다 차지한 건물 또는 도로폭이 좁고 준공연도 10년 이상의 차이로 더 오래된 건물 등의 차이가 있으며 지금 같은 경기와 금리를 고려하였을 때 건물의 용도와 공간 활용면에서 컨디션이 우수하며 환금성, 안정성, 수익성 등 투자의 중요 포인트를 두루 갖춘 건물입니다. 논현로 7차선 및 역삼로 4차선 바로 이면에 위치하였고 8m 국도로를 접하고 사선 제한을 최소화한 본 건물은 2004년 건축으로 내외부 상태가 우수하여 추가 비용 부담이 없고 차량 접근성이 매우 우수합니다. 본 건물 인근 킥스타운을 중심으로 IT, 이커머스, 스타팅 기업들이 분포되어 있으며 창업투자회사 등 테헤란로 대기업 협력업체 관련 고소득 중심의 배후 수요가 함께 공존하는 임차 수요가 탄탄한 지역입니다. 매매가 80억, 대지 210.7제곱미터, 연면적 734.3제곱미터, 8m 도로접, 내외관 수려함. 강남 역세권 접근성이 뛰어나며 컨디션 우수한 강남 빌딩. 본 매물에 대한 궁금한 사항은 02-556-1332로 전화주시면 안전하고 전문적인 투자용 사옥용 빌딩 상담이 가능합니다.